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수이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1.91%, 자, 1171원에 위치해 있는데, 자, 정보를 보자면 2조 9천억 원의 시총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수이코인을 계속해서 우리가 자, 잘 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 거래대금이 지금도 좀 많이 줄어들었지만, 자, 상승 상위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전에 이 올라갔던 이 시점 있죠. 자, 저점을 찍고 나서 올라갔던 이 시점이, 자, 무려 단기적으로 100% 이상, 자, 그것도 2주 이내에 100% 이상 올랐던 코인이에요. 자, 지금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지지. 자, 여기에 대해서 방향성이 다시 한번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수익성이 말 그대로, 자, 추가적인 1차 상승, 자, 1차 파동이, 자, 100%이고, 그죠? 자, 그러면 2차 파동도 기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선물을 준비해 놨습니다. 자, 우리가 수급을, 자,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갈 때 저가 구간을 노려야 되고, 저가 구간에서 매수했을 때, 자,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비중을 실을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100% 이상 수익을 봤을 때 마이너스가 50% 봐도 사실상 만회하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마이너스를 50% 보면 어떻게 돼요? 자, 굉장히 위축이 됩니다. 어떻게 돼요? 매수 자체가 위축이 돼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여러분들 제가 자, 계속해서 자, 지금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지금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는, 자, 수익코인이 2차 파동이 나오면 자, 반드시 자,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구조가 나오기 때문에 자, 그 점에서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선물, 자, 100% 이상도 갈 수 있는 수익들 계속해서 발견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자, 수익 꼭 낼 수 있는 코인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우선 수익 코인은 제가 좀 크게 보고 말씀드렸을 때, 자, 이전에 굉장히 낙폭과대주예요. 낙폭과대주. 그래서 예전에 올라갔던 이 시점 있죠. 여기에 대한 시점이, 자, 지금 3월 28일이에요. 자, 3월 28일 날 최고점이 자, 3216원입니다. 자, 지금 얼마예요? 자, 올라왔는데 1172원이에요. 자, 반토막 이상 났죠. 그죠? 반토막 이상 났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지금, 자, 이 구간에서 저점 구간, 누가 봐도 낙폭과대주기 때문에, 그죠? 낙폭과대주기 때문에, 자, 반등이 나와서 100% 이상 수익을 봐도요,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매수가 이제 들어갔죠. 일단은 들어갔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대한 매수가 들어갔지만, 자, 매도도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자, 어느 정도 털고 나갔다라는 게 지금 눈에 보이고 있어요. 털고 나갔다. 자, 그것도 이 구간에서 매수한 사람. 자, 요 구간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 구간이 아니라, 자, 세력들이 빠져나갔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다시 매수세가 좀 강하게 붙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앞서서도 제가 말씀드렸지, 아니, 그러니까 앞서서도 말씀드린 게 뭐냐면, 매수세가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자, 얘가 지금 파동을 만들고 지지를 하는 흐름이 제가 아직까지는 이 매수세 세력들의 핸들링, 자, 이거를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거래대금, 자, 거래대금이 빠지지 않고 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얘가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는 이 흐름에서, 자, 상승 추세로 이제 돌려버릴 수가 있어요. 지금은 단기적으로 100%를, 자, 2주 이내에 달성을 해서, 그죠? 이 거래량 대비해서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매도세가 이렇게 잡히고 있지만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횡보를 하고 난 이후에, 자, 지금 저점도, 자, 지금 저항권인데 저항권이 지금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얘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을 때 어디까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범위를 말씀드리냐면, 이전에 걸렸던 이 범위, 자, 이 구간이 여기 보시게 되면, 자, 2097원이라고 찍혀 있지만 2000원 구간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전에 여기에 대한 고점이. 그러면 현재 이전 고점 대비해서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올라갔을 때, 자, 플러스 흐름이 그래도 거의, 자, 8, 90%, 그죠? 8에서 90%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얘가 방향성을 이전에 좀 다른 패턴인데, 이전에는 이렇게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야지 상승이 크게 나왔다면 지금은 어느 정도 물량을 해소했다. 왜냐면, 자, 이전에 이렇게 하락했을 때 매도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거는, 자, 나갈 사람은 나갔다, 나갈 사람은 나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유하는 사람들은 개인이라면 사실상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물린 사람들. 그래서, 자, 수익코인이 원래 알트코인으로서, 자, 원래 이제 시장이 반등이 나올 때 아니면은 이더리움의 매수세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앞으로도 좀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알트에 대해서는 불장, 알트코인에 대해서 불장으로 지금 예상을 하는데, 여기 수익코인이 지금 거래대금 상위로 지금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 이 구간, 자, 여기에 대한 고점 구간은, 자, 맞고 밀렸죠. 이 구간 시세 나오고 나서. 그래서 여기에 대한 구간에서는, 자, 맞고 밀린 흐름이 여기에서 보였기 때문에, 이전에는 보였기 때문에, 자, 이거를 뚫고 올라가야지. 우선은, 자, 단기적인 이 구간, 자, 여기 고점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고점 구간이 현재 1562원이에요. 이게 8월 12일 날 지켜준 가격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을 다시 한번 찍고 올라가서, 자, 지금 가격이 1174원인데 1562원이 최고점을 만약에 찍어준다 하더라도 플러스가 20%가 넘어요. 자, 이 구간을 찍고 나서 추가적인 반등, 자, 2,000원 구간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정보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아주 눌림목 구간, 자, 눌림목 구간 매수를 해서 단기 수익으로 되실 수 있는 구간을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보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 큰 수익을 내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거기에 관련해서 그 다음에 선물 관련해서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 정보방 관련해서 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페페코인 자, 100% 이상, 자, 시바이누 105%, 자, 지금 더그래프 129%, 에이다는 100%, 자, 이렇게 수익을 이어갔을 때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이어갔던 수익이 자, 100% 이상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제 주변에도 마찬가지지만 자, 코인에서 마이너스가 50% 이상 자, 급락을 해서 하락이 나왔던 분들, 자, 손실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심하면은 마이너스 80%, 자, 이렇게까지 손실이 나왔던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자, 수익이 250% 이상 자, 수익이 나왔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0.0051, 자, 이 가격을 보신다면 자, 페페코인의 차트를 보고 말씀드릴 때 0.0051은 이 가격이거든요. 자, 이 구간입니다. 자, 이전에 매수를 해놓고, 자, 기다리다가, 자, 매수세가 붙는 게 확인이 되죠. 자, 이때 매수세가 찐으로, 자, 찐인지 아닌지 여부가 확인이 되자마자, 자, 매수를 크게 드렸어요. 매수를 크게, 자, 100% 이상 비중을 실어라. 자, 이렇게 크게 드리면서, 자, 단기 급등이 이 최고점, 자, 최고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이 구간에서 매도가 됐기 때문에 플러스 250% 자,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고요. 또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자, 여기는 105%, 그러나 자, 매수 평단가를 보세요. 자, 0.0283, 시바이누의 0.0283 가격은 자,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자, 추가 매수를 자, 100%, 자, 비중 100%로 자, 실어서 매수를 했는데 이 역시 이전에 자, 저점에서 매수를 해놓고 그 다음에 매수세가 조금 들어왔을 때는 상관이 없었지만 자, 매수 거래량이 진행이 자, 깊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자, 우리가 찐인지 아닌지, 자, 진짜인지 아닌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구간에서 매수, 자, 그야말로 풀매수를 저질렀다. 자, 여기에서 단기 급등이 추가로 나와주면서 자, 150% 이상의 수익을 기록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00% 이상의 자, 수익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자, 이쪽에 왜 100% 수익이 왜 중요할까? 자, 마이너스 50% 손실인 사람이 자, 본전이 되려면 100% 수익일 때 본전이 됩니다. 마이너스 손실이 75% 됐을 때 본전이 되려면 100%씩 두 번, 자, 수익을 보면 본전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수익을 이어가기 위해서는요, 마이너스가 50% 이상 자, 손실이 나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우리가 매수를 했을 때 자, 수급 제일 중요하죠. 제 정보방에서는 수급 위주로 자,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100% 이상, 자, 100% 이상 수익을 보는 이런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되고, 또 여러분들이 간략하게 말씀드렸을 때 2주 이내, 자, 2주 이내에 수익이 100% 이상, 자, 수익이 되실 수 있는 코인들 위주로 매매를 하고요. 자, 급락장에서는 자, 단타, 플러스 20%, 자, 단기 목표 주가를 설정을 해서 단기 수익, 자, 당연히 유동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수익을 챙겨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100% 수익이 중요하다. 자, 마이너스가 50이 됐던 마이너스가 80이 됐던 자, 이렇게 수익을 계속해서 이어간다면 여러분들은 자, 안전하고 수익성을 자, 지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수익을 지속적으로 보실 분들은요. 자, 010-4530, 자, 3948로 상단의 번호, 자, 숫자 7번 문자로 보내주셔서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